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뜨거운 여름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더위를 이겨낼 추억의 감성 노래 하나 배워보겠습니다. 둘다섯의 긴머리 소녀인데요. 이 노래는 둘다섯의 대표적인 노래 중 하나로 순수함과 애잔한 감성이 돋보이는 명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둘다섯에 대한 설명은 제 영상 밤배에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릴 적 풋풋한 사랑을 담은 내용이 얼마 전에 배운 산골 소년의 사랑 이야기와 비슷한 테마의 노래인 것 같아요. 자, 요즘 장마철인데요. 빗소리 들으며 여러분의 추억 속에 있는 긴머리 소녀 생각해 보시기 바래요. 자, 이번 컨셉은 혼자 기타 치며 분위기 잡기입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수업 목표입니다.
첫째, 4분의 3박자의 왈츠 리듬을 익히고 연주할 수 있습니다. 둘째, 전주와 간주 멜로디를 혼자 치는 기타로 연주할 수 있습니다. 셋째, 리듬에 사이음을 넣어 연주하고 노래를 분위기 있게 부를 수 있어요.
자, 코드는 단순하게 진행이 되지만 코드를 잡은 상태에서 멜로디를 연주하기 때문에 오픈 코드에서의 계이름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합니다. 초급자분들은 먼저 계이름을 익히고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배울 노래 키는 G키인데요. 둘 다섯이 부른 원곡 키는 C키니까요. 그래서 5카포 하시면 되겠습니다. 남자분들은 3카포에서 5카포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자분들은 카포 없이 노카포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는 코드입니다. G코드, 그 다음에 C코드, 그 다음 D7 코드. 자, G코드의 가족 코드 3개로 구성된 노래입니다. 자, 이 노래의 리듬은 왈츠인데요. 진행하면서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이 노래 리듬부터 연습해 볼게요. 자, 2번, 3번, 4번, 5번 줄로 리듬 연습할 텐데요. 자, 4분의 3박자의 왈츠 리듬 G코드 잡게 되면 쿵, 짝, 짝 또는 쿵, 짝, 짝. 자, 오늘은 아르페지오 두 가지 패턴을 배워볼 텐데요. 자, 8비트의 슬로우 고고 아르페지오 6, 3, 2, 3, 1, 3, 2, 3에서 마지막 2, 3 한 박자 뺀 거예요. 그래서 6, 3, 2, 3, 1, 3. 다시 한번 G코드예요. 6, 3, 2, 3, 1, 3. 자, C코드 5, 3, 2, 3, 1, 3.
한 번 더 5, 3, 2, 3, 1, 3. D7 코드 4, 3, 2, 3, 1, 3. 한 번 더 4, 3, 2, 3, 1, 3. 자, G 코드, C 코드, D7 코드 연결합니다. 6, 3, 2, 3, 1, 3, C 1, 3, D7. 한 번 더 6, 3, 2, 3, 1, 3, C D7 4, 3, 2, 3, 1, 3. 자, 코드는 3개의 코드만 나오니까요. 어렵지 않으니까 잘 따라해 보세요. 자, 처음에 2번, 3번, 4번, 5번 줄 노래하면서 연습해 볼까요? 리듬. 셋, 넷, 빗소리 들리면 떠오르는 모습 달처럼 탐스러운 하얀 얼굴 우연히 만났다 말없이 가버린 긴 머리 소녀야. 6, 3, 2, 3. 자, 리듬 크지 않게 소리내면서 노래를 곱게 부르시는 게 이 노래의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셋, 넷, 빗소리 들리면 떠오르는 모습 달처럼 탐스러운 하얀 얼굴 우연히 만났다 말없이 가버린 긴 머리 소녀야. 6, 3, 2, 3, 1, 3. 네, 어렵지 않으시죠? 자, 다음 파트입니다. 6번, 7번, 8번, 9번 줄 갈게요. 자, 마찬가지예요. 리듬 6, 3, 2, 3, 1, 3 이어서 진행합니다. 긴 머리 소녀야. 하나, 둘, 셋. 자, 이때 브릿지 부분에서 리듬 아르페지오 두 번째 패턴입니다. 6, 3, 짠, 3, 짠, 3. 1, 2, 3, 1, 2, 3. 소녀야. 하나, 눈만. 그리고는 다시 6, 7, 8, 9번 줄 좀 전에 했던 리듬으로 갈게요. 눈만 하나, 둘, 기먼 아이처럼. 하나, 둘, 조심 조심 징검다리 건너던. 6, 3, 짠, 3, 짠, 3. 자, 9번 줄 마지막 마디도요. 하나, 둘, 셋, 6, 3, 1, 2, 3, 1, 2, 3. 다음 10번, 11, 12, 13번 줄. 여기서 리듬 패턴 두 번째 패턴이에요. B, 3, 1, 2, 3, 1, 2, 3. 자, 여자분들한테 다소 키가 높은 것 같기도 해요. 하지만 G 키로 해서 남자분들과 여자분들이 같이 부르려고 하다 보니까 그랬고요. 자, 약간의 가성을 써서 잘 불러보세요. 해볼게요. 하나, 개울 건너 작은 집에 긴 머리 소녀야. 하나, 눈 감고 두 손 모아 널 위해 기도하리라. 하나. 자, 리듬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러면 처음부터 여기까지 함께 노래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빗소리 들리며 떠오르는 모습 달처럼 탐스러운 하얀 얼굴 우연히 만났다 말없이 가버린 긴 머리 소녀야. 하나, 눈먼 아이처럼. 하나, 기먼 아이처럼. 하나, 둘, 셋. 조심 조심 징검다리 건너던 개울 건너 작은 집에 긴 머리 소녀야 눈 감고 두 손 모아 널 위해 기도하리라. 하나, 둘, 셋. 자, 이번엔 사이음 배워보겠습니다. 자, 처음에요. 빗소리 들리는 떠오르는 모습 달처럼 탐스러운 하얀 얼굴. 자, 이때요. 얼쿵레도라. 자, 마지막 D7 마디에서요. 쿵레도라. 그 다음 우연히 만났다 말없이 가버린 긴 머리 소녀 쿵레솔라시라솔. 자, 마지막 세 번째 마디에서 쿵, 쿵은 근음이에요. 쿵, 4번 줄에 레, 3번 줄 솔 개방, 라, 2번 줄 개방 시, 라, 뛰면 솔이죠. 쿵, 레, 솔, 라, 시, 라, 솔. 마지막 G코드 6번 줄과 솔, 솔. 자, 이어서 갈게요. 아이처럼 하나, 지마 아이처럼 파미레도라. 자, 파샵이죠. 파미레도라. 마지막 마디예요. 조심 조심 징검다리 건너던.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고 가고요. 11번 줄 맨 마지막 마디 쿵레도라 아까 했던 거죠. 자, 전주, 간주 파트 해보겠습니다. 자, 멜로디 혼자 치는 기타로 연습해보는 건데요. 제명 입으로 노래해볼게요. 레, 시, 라, 솔, 라, 솔, 파, 미, 둘, 시, 도, 시, 라, 솔, 피, 솔, 둘, 셋, 하나, 둘, 미, 솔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아르페지오를 6, 3, 2, 3, 1, 3 했는데요. 전주 파트에서는 한 칸씩 올려요. 그래서 6, 4, 3, 4, 2, 4 이걸 기본 패턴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6, 4, 3, 4, 2, 4. 그럼 처음에 못 갖춘 마디 레는 4번 줄 개방음이죠. 레. 그 다음 두 번째 마디, 자, 새끼 손가락 레를 잡고요. 6번 줄과 2번 줄 동시 튕기고 6, 4, 3, 4, 2, 4 하면 세 박자죠. 첫 박만 6, 4, 3, 4, 2, 4. 자, 두 마디 다시 볼까요? 처음부터 레 잡고 시작하셔도 돼요. 4번 줄 개방음 레, 레. 그 다음 세 번째, 네 번째 마디 가볼게요. 자, 시, 라, G코드 잡고요. 자, 6번 줄과 2번 줄 개방음 시, 두 박자죠. 6 이렇게 동시 튕기고요. 6, 4, 3, 4 하면 두 박자죠. 자, 6, 4, 3, 4. 그 다음 라죠. 자, 손가락 2프렛 3번 줄 라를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고 있다가 6, 4, 3, 4, 라. 그 다음에 C코드 잡고 5번 줄과 3번 줄의 개방음 솔 같이 솔. 한 박자 반이니까요. 솔, 4, 3. 그 다음에 라, 솔, 파샵이니까 그 다음에 까지 다시 한번 C코드 잡고 솔, 4, 3, 라, 솔, 파까지 왔고요. 네 번째 마디 미 두 박자죠. 그러면 4번 줄에 미죠. 두 박자. C코드 잡고 4번 줄에 미, 2, 3, 2, 3 하고 레는 손가락 띄면 4번 줄 개방음 레죠. 미, 3, 2, 3, 레. 그 다음 마디 G코드 잡고요. 6번 줄과 2번 줄 두 박자입니다. 6, 4, 3, 4 하고 프레 2번 줄 도, 시, 도 띄면 시. 다시 한번 6, 4, 3, 4, 도, 시. 그 다음 D7에서 4번 줄과 3번 줄에 라, 라, 4, 2, 4. 그 다음 3번 줄 개방은 솔, 그 다음에 파샵이니까 4프렛 4번 줄 파, 다시 한번 3, 4, 2, 4, 솔, 파샵. 그 다음에 G코드 잡고 6번 줄과 3번 줄 개방 첫 방만 6, 4, 3, 4, 2, 4. 마지막 마디 6, 4, 3, 4, 2, 4. 다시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셋, 넷, 레, 시, 라, 솔, 라, 솔, 파, 미, 레, 시, 도, 시, 라, 솔, 피, 솔. 하나, 둘, 이 소리 들리. 이렇게 가면 되겠죠? 자, 간주입니다. 간주도 전주랑 진행 똑같은데요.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리라, 둘, 셋, 하나, 레, 레, 시, 라, 솔, 라, 솔, 파, 미, 레, 시, 도, 시, 라, 솔, 피, 솔, 셋, 원. 마지막 마디에서 하나, 둘, 눈, 센으로 가면 됩니다. 아름다운 추억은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소중히 잘 간직하시고 늘 행복한 생활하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도 소중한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성의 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